자, 느낌적으로 자, 원악마, 그 원악마 형태 갖추기 위함이죠. 지금도 그 상이 뜨면은 차가 말을 건다. 자, 물론 그 여기 포가 그 지키는 수가 있고요. 그 아낌없이 전투 한번 붙이고 싶네요. 자, 먼저 잡죠. 예, 그렇죠. 예, 자, 이 정도 예상했고요. 자, 대차는 부분을 좀 보고 있습니다. 대차가 가능하고요. 대차 후의 변화 보고 있는데 여기 차의 가치를 좀 크게 이제 보겠습니다. 그게 아닌가? 대차가 그 맞긴 한데 차가 차를 이렇게 잡으면 잡고요. 대차가 맞는데 병을 이렇게 먼저 잡잖아. 아, 병을. 그렇죠. 병을 이렇게 먼저 잡으면 아니 뭐야, 손해봤네. 이 먼저, 그렇지, 먼저 그거 잡아라. 저보고. 아, 이 수읽기 오류 뭐예요? 지금 와서 또 그 안 잡기 이상하죠? 예, 그 상이죠. 상 이렇게 잡는 수 좀 보고 있는데 그 전에 수순적으로 중앙에 상이 뜨고, 자, 여기 포가 아닙니다. 자, 이런 게 너무 싫은 거죠. 상대분은 그 마가 상을 잡고 마가 또 잡고 그런 게 좀 싫은 거죠. 자, 이제 그 상대 궁 따라 넘겨봐요. 자, 포를 넘고 이러면은 자, 조리 하나 공짜입니다. 마가 잡고 공짜가 되고요. 그렇죠. 대응수 나왔죠. 아니, 그 다음에 자, 말을 걸면 우리 마는 어찌 되는 거야? 아, 이거 참. 그 아낌없이 자, 포를 한번 걸어야 할까? 자, 포가 소중했을 때 이거 어딘가 그 넘어요. 예, 느낌적인 한방 보입니까? 강력한 엘바 한방도, 아, 그 엘바 한방 나쁘지 않은데? 자, 원래 자, 포사타 진행을 좀 봤는데요. 포사타보다 자, 엘바 한방이 강력하네요. 자, 포사타의 궁이 잡았을 때 그 차장치는 변화 좀 봤고요. 그거보다 자, 엘바 한방에 자, 마포대 교환이 싫어서 그 피한다. 그 사가 공짜가 되고요. 자, 고신되는 순간, 예, 자, 고신 끝에 그 상이 뜨고, 자, 간접적으로 우리 포를 거는 형태네. 자, 마가 살을 그 잡고, 자, 공짜가 맞고요. 그 또 하나, 자, 포가 또 살을 잡고 공짜가 맞죠. 그렇겠죠? 그래서 좀 참신하게 강력한 레프트 한 방에 그 마보다 자, 포로요. 그리고 자, 이제 그 여기 마는요? 여기 마가 아니 그 여기 포죠. 자, 포가 공짜가 되죠. 그럼 그 여기 포는, 자, 우리 포는요? 자, 우리 포는 소중하니까 참신하게 한 이 정도? 자, 이제 그렇죠. 포가 그 소중하니까 자, 대응수가 나오죠. 그리고 그 지금 상황에서 자, 느낌적인 한수 여기 찬데요. 자, 이거는 자, 우리 그 상은요? 그 상이 그 잡힌데요. 그러네요. 자, 피니시블로 뭐예요? 자, 풀파워 나이트 한 방에 톡! 푸고 있습니다.